그동안 계속 그 베일에 가려지신 채 뭐 정말 그 정식 외교 라인이 아닌 비선 외교 라인으로도 아주 많은 부분들을 도움을 많이 주셨고, 특히 그 전 이태식 전 주미 대사님께서도 굉장한 실력자라고 평가하실 만큼 미국 정부와 깊은 관계를 교분을 갖고 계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. 최근에 이제 모 정치인이 사실 미 대통령과의 그 만남을 주선하는 과정, 그 만남이 되는 와중에 이제 총재님에 대한 그 특별한 모습들이 세상에 조금씩 드러나게 됐습니다.
우리 대한민국은 기로에 서 있습니다. 예. 그것이 안타까워서 제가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? 지금 50년 동안 같이 사귀어온 상원의원들, 지금 옛날에 있던 사람들 다 죽었어요. 예. 이제 남아있는 사람들이 30년 좀 넘은 이런 친구들이 지금 국방국가위원장을 비롯해서, 예, 몇 사람이 있어요. 내가 돌아가갖고 격문을 썼습니다. 격문도 몇 번씩 썼죠. 우파는 전부 한데 뭉쳐라. 뭉치면 산다. 예, 흩어지면 큰일 난다. 죽는다. 하고 전부 쓰고, 지금 한미동맹이니까 왜 우란에서들만 떠드냐. 무슨 애로가 있으면 와라. 나 같은 사람이라도 있으니 찾아오면 내가 연결을 해서 그 하수연도 전부 와서 얘기하고 좀 서로가 잘 되도록, 정부가 잘못되면 정부도 잘 되도록 이렇게 해서 온전하게 돌아갈 수 있게끔 하려고 격문을 썼는데 한 사람도 찾아오는 사람이 없어요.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이 우파가 하나도 없나 하고 있는데 목사 몇 사람들이 추천을 해가지고 온 사람이 허경영이라는 사람이 왔어요.
아, 그렇군요.
나는 그 사람 처음 봤습니다.
예.
근데 젊은 사람인데 그 사람한테 뭐 총재하고 이렇게 합디다. 그래서 내가 약속한 대로 그 사람을 아시아 태평양 위원장도 만나게 해주고 정보, 국방 이 상원의원들도 그 온날로 세 사람을 만나게 해줬어요.
예.
그리고 또 다시 또 한 번 더 만났어요. 아시아 태평양 위원장. 그리고 또 이제 대통령 좀 만났으면 좋겠다서 대통령도 내가 데리고 가서 만나게 해줬어요.
예.
이렇게 해줬는데 뭐 요새 와서는 무슨 가짜니 진짜냐고 뭐 뉴스에도 나오고 그랬다는데 참 한국은 전부 가짜만 눈에 보이는지 내가 그런 얘기도 했어요. 허경영 보고. 허경영이가 날 보고 연락이 왔어요. 예, 가짜란다고. 그래서 내가 그 가짜 아니냐? 언제 네가 대통령을 만났냐? 그랬더니 펄펄 뛰다 내가 노응을 했죠. 그래서 한국에서 정 그렇다면 내가 고소하겠다. 나하고 트럼프 대통령하고 둘이서 고소한다. 왜? 내 얼굴이 들어가 있고 대통령이 들어가 있는 얼굴을 가짜라고 그러면 되냐? 그렇게 얘기한 적도 있습니다. 그래서 허경영이라는 사람을 알게 된 겁니다. 예. 나는 그 사람은 전제 안 적도 없고 이름 들어본 적도 없어요. 예. 그 사람은 대통령 시키려고 이렇게 해서 한 것은 아니에요. 애초부터가. 예. 그러나 나중에라도 그 사람도 훌륭하면 할 수도 있죠. 왜? 우파가 하나도 없으면 그 사람 하나밖에 없으면 그런 사람 도와야죠. 응? 하다못해 뭐 이 거리에 가는 사람이라도 우파라면 아 도와야죠. 그 대한민국을 올바로 세우겠다 그러면 현 정부가 잘못되는 게 있으면은 고치도록 노력하다가 안 되면 어쩔 수 없잖아요. 바꿔야지. 근데 아직도 우파라고 한 사람들이 나에게 온 사람이 없어요. 그러면서 뒷말만 많아요.
예.
뭐 자기는 안 해주고 뭐 했다고. 나한테 온 적 하나도 없어요.
예.
요즘에 뭐 야당에서 사실 많이 왔죠. 그래서 지금 생각 중에 있어요. 예.
예.
그래서 이제 나중에는 이름도 밝히고 내가 이제 확실하게 돕게 되면 뭐 그때는 이제 내가 확실하게 다 밝힐 겁니다. 그리고 상원이나 대통령한테도 다 보고하고 잘 되도록 하려고 그래요.
예.
예.
총재님 앞으로 더욱더 건강하시고 또 우리 한미 간의 그 동맹, 뜨거운 혈맹을 유지하는데 건강이 가장 중요합니다. 그래서 건강하시고 더욱더 행복하시고 제가 또 기회 되면 총재님 모시고 이런 뜨거운 인연 계속해서 이어가겠습니다. 총재님 오늘 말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.